하여 못을 박는다는 것은. 황주현. 못을 박는다는 것은 못의 집을 짓는 일이라는 걸 못 빼면서 알았다. 무심결에 행한 못 하나로 집을 짓고 허무는 일이라니. 세상 밖으로 단 한 번도 머리 굽히지 않은 짧은 수직의 안간 힘으로 버틴 오래 고인 녹물 흥건한 걸 보고서야 벽 속의 어떤 기억까지 허물어졌다는 걸 알았다. 수십 년 한결같이 바라보았을 인색한 가족의 저녁까지 한순간 송두리째 뽑아버렸다는 것도 그 좁고 긴 어둠의 집을 보고서야 알았다. 나에게도 오래 박아둔 채 빼내지 못한 아득한 집이 있다. 세상의 빛조차 기억해내지 못한 콘크리트 내벽 속에 숨겨진 집. 허물지 않으면 영원히 갇혀있고 낡을수록 더 깊고 푸르러지는 대나무 순처럼 한없이 연한 잎들이 생겨나는 집. 어쩌면 누가 지었는지 이미 까무룩해지고 다시 돌아와 녹물이 꽃물로 번졌는지 도무지 알 길 없지만 눅눅한 저녁으로 혼자 돌아와 그저 옷 한 벌 고요히 걸어두면 좋을 작은 못 하나 다시 받고 싶어지는. 하여 못을 박는다는 것은 못의 집을 짓는 일이기도 하지만 조금씩 나의 집을 허무는 일이라는 걸 못 빼면서 알았다.